여러분은 지금 성동구청 정책 팟캐스트 배칠수의 성동에 살아요를 듣고 계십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해요. 올해는 연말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른 것 같습니다. 캐롤도 예년보다 많이 들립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이 오면 눈물 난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민원의 기술 성동구 제설 대책. 자, 도움 말씀 위해서 구청 공무원 한 분 그리고 게스트 한 분 이렇게 모셨는데요. <laughs> 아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성동에 살아요. 시민들이 활짝 웃는 구. 성동에 살아요. 시민 안전 책임지는 구. 안녕하십니까. SBS 웃찾사에서 개그맨으로 활동을 하면서 많은 국민들에게 웃음을 드리고 싶었지만 실패를 하고 이제 또 이제 지금은 성동구청 토목과 도로관리팀에서 이제 시민분들을 위해 도로라든지 보도 그거에 대해서 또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김형준 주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야, 저 SBS 공채 개그맨 출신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전 국민을 웃기려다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성동구청에 와서 토목과의 주무관으로 일하고 있는 우리 김형준 전 개그맨 현 공무원.
네, 실패했습니다. <laughs> 좌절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뭐 개그맨은 이제 뭐 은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예, 사실은 뭐 투잡이죠.
아, 그렇죠. 그렇긴 하죠. 아, 진짜.
<laughs> 언제든 네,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그런 느낌. 아, 공무원은 겸직 금지 조항 뭐 이런 거 없나요? 아, 있다고.
예, 아, 예, 바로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쫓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성동구청에서.
이 자리에서 예, 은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laughs> 은퇴했고요.
네.
그리고 누가 봐도 연예인, 누가 봐도 개그맨.
아,
개그맨 비주얼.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방송 3사를 통틀어서 비만과 탈모와 못생김을 두루 갖추고 있는 인재 개그맨 김영구입니다.
아, 맞습니다. 정말 큰 인재죠.
맞습니다.
예, 사실 우선 김형준 주무관
예.
네.
어쩌다 성동구에 공무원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 2017년 5월에 웃찾사가 폐지가 되면서 이제 장래를 고민하던 중에 제 전공인 토목과를 살려가지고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성동구청에 이제 합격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왔다는 얘기죠. 얘기 들어보면.
아닙니다. 사실은 이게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사실.
아니, 얘기를 쭉 정리해 보면 대학교 때는 아, 나 이거 진짜 별로다.
네, 네. 아, 네.
그래갖고 이제 개그맨 잘 안 되니까 아, 내가 그거 아, 어쩔 수 없네 하고 온 거 아니에요.
아하. 아, 이게 참 제가 준비를 하면서 생각했던 결과 좀 다른 방향으로 <laughs> 흘러가고 있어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이제 농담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사실은 좀 같은 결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 개그맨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시민들한테 웃음을 주기 위해 노력하는 거고 이제 공무원이라는 직업도 결국에는 또 시민들에게 편안함, 편의와 또 안전을 책임지는 그런 약간 서비스적인 부분을 좀 베푸는 거를 제 취향에 아무래도 그렇게 맞지 않나 싶어서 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편의와 어떤 그런, 예. 그렇죠. 아. 그죠. 억지로 하나 찾아서 또 얘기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후. <laughs>
요거는 예, 받아들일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8월에 성동구 토목과로 발령이 나서 작년 8월에.
네. 네, 작년 8월에 발령이 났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좀 꽤나 이렇게 좀 적응이 됐겠습니까?
아, 근데 이게 저도 근무를 하기 전에는 정말 몰랐었는데 이제 이 공무원 생활이라는 게 매뉴얼이 없더라고요.
네네.
이게 왜냐하면 민원이라든지 다양한 발생되는 건들이 그 매뉴얼대로 흘러가지가 않고 항상 새로운 케이스로 이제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겪다 보니 뭐 익숙해졌다기보다는 아직도 많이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진화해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공무원 사회라는 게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 겉에서 보는 것과 안에 들어가서 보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다.
예. 맞습니다.
제가 요즘에 중간에서 살짝 구경하고 있거든요.
아, 네.
아, 생각보다 많이 달라요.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스튜디오 밖에 공무원들이 나를 보잖아.
네.
아, 그렇죠.
아, 그쵸. 예, 지금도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말을 어떻게 해 내가.
<laughs>
자, 김영구 씨.
예, 예, 예.
<laughs> 김영구 씨는 형준 씨랑 이게 어떻게 같이 하게 된 거예요?
아, 원래는 저기 형준이 형이 저보다 후배였어요.
예.
근데 제가 그 떨어졌는데 다음 기수에 붙어서 이렇게 동기가 됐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극장 생활 좀 오래 하고 하다 보니까 단짝돼가지고, 근데 또 이분이 또 공무원 됐잖아요. 안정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친하게 지냈더니, 아, 그쵸, 그쵸.
<laughs> 이제 안정감에서 우러나오는 개그가 또 있고, 그렇지. 뽑아먹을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또 했는데 마침 연락 주더라고요. 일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또 제가 왕십리 오래 살아서, 예, 또 그래가지고 또 바로 흔쾌히 받아들이고.
네. 네. 아니 근데 이거 제설 개그?
예, 예. 그 저도 이거 하기 전에는 제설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이게 형준이 형이랑 같이 회의하면서 얘기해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걸 좀 아이들이 모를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 좀 더 제설에 관련된 거를 많이 알려주자라는 목적으로 해가지고, 네네네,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좋은 얘기네요. 이게 흔히 이런 표현하잖아요. 눈 오는 게 짜증나면 나이 든 거라고.
아, 맞아요.
어른이라고. 예. 두 분도 사실은 이제 그런 입장이 됐잖아요.
예, 슬슬 그래요.
애는 아니잖아요.
예전에 눈만 보면 그렇게 좋아했는데.
자, 제설 개그 지금도 조금 얘기했지만 어떤 겁니까? 뭐 제목이 뭐예요?
일단 제설 개그의 제목은 눈이 펑펑 웃음이 펑펑입니다.
아, 그래서
예. 아, 예. <laughs> 아, 그럼 제설 개그 공연을 한번 했던 걸 보여드려도 되나요?
뭐 되죠, 그럼요.
아,
아, 여기서요?
네, 한번 해보죠.
예.
뭐
어쨌든
아이들용이라 살짝, 아, 괜찮습니까?
아, 괜찮아요. 예.
그래도 예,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한번 시작해 보시죠.
아, 그럼 알겠습니다. 아, 김씨 왔어.
아유, 김씨 잘 지내시오?
야, 엄마, 너 뭐 땀이요, 뭐요? 밖에 비 와. 왜 이렇게 젖었어?
아유, 겨울이 전에 춥지 않요?
아, 많이 춥지.
그래서 옷 입고 샤워했지?
천재구만. 우리 마을 천재요, 유일하게.
천재지.
이 천재요.
천재요. 천재요. 그나저나 오는 길에 말이여, 너희 집에 그 눈이 이렇게 막 쌓여 있던데 말이여.
예. 어.
그거 안 치우고 뭐 한겨?
아, 그 눈이야 녹겠지. 뭐 날씨 풀리면.
이거 큰일 날 소리 하는구먼. 너 임마 말이야, 2006년에 말이야 건축물 관리자 제설 쟁의에 대한 조례가 실행되지도 모르지.
어. 아니 그게 조례로 됐어, 눈 치우는 게?
그려. 그러니까 내 집 내 점포 앞은 본인들이 치워야 되는겨.
이야, 대단하구만.
조례 나와서 조례.
난 근데 그거 어떻게 치우는지 몰라. 눈을 치워본 적 있어야지.
유학 갔다 허수로 갔다 왔구먼. 잘 들어.
어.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겨. 자, 눈이 와, 눈이 쌓여.
눈이 와. 쌓여.
그럼 파란색 제설함이라는 통이 있어.
그래야.
그럼 그 안에 눈삽, 넉가래, 빗자루, 제설제가 있는디 여기서 제설제는 염화칼슘 소금 모래요. 그래서 그 도구를 이용해가지고 염화칼슘 뿌리면 눈이 싸그리 녹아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눈이 녹아버려.
그래요. 머리에 제설제 뿌렸어?
뭘 뿌려 제설제. 머리에 왜 제설제를 왜 뿌려 내가 임마.
머리가 싹 녹았는디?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만이야.
그렇게 해서 뿌리면 되는겨.
진짜. 아니 근데 난 그게 어디 있는지를 몰라 제설함이.
이 친구 말이 잘 들어. 자, 눈이 와, 눈이 쌓여.
어. 와. 쌓여.
그 파란색 제설함의 통이 있어. 그 안에 넉가래, 눈삽, 빗자루, 제설제가 있는데 여기서 제설제는 염화칼슘 소금 모래요.
응.
근데 이 제설함이 어디 있냐면 고갯길, 고가차도 하부, 주택가, 버스 노선, 상습결빙 지역, 응달진 곳에 정확하게 위치가 돼 있는 게야. 그래 찾아가지고 제설제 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위치 못 찾으면.
잘 들어. 잘 들어. <laughs> 성동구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구가 아니요.
아, 그래야?
준비를 다 했어. 잘 들어. 자,
눈이 와, 눈이 쌓여. 그럼 제설에 파란색 통이 있어. 눈사 넉거리 빗자루 제설제가 있는데 여기서 제설제는 염화칼슘 소금 모래요. 근데 이게 어디냐면 버스 노선 차로 상습 결빙 지역 응달지구 고갯길 주택가 고가차도 하부에 있는데.
혹시나 정확한 위치를 못 찾는 분들을 위해서 성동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성동구 스마트 지도에 정확히 477개의 제설함 위치가 있으니까 거기서 찾아가지고 눈사람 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야.
그렇게 해서 눈 치워야 되는데 왜 안 치고 있는겨?
어? 아이 그래야.
얼마나 그거 안 치면 위험한 줄 아는겨?
얼마나 위험이야. 눈 안 치운다고 그게 위험할 게 뭐 있어.
이 친구 머리 크다고 많이 한다더니 하나도 하는 게 없구만. 잘 들어. 우리나라 겨울철 노인 사망사고 원인 2위가 바로 겨울철 낙상사고요.
암이 아니고?
그려. 그러니까 그 얼음진 곳에서 어르신분들이 넘어지셔가지고 그렇게 크게 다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꼭 치워야 되는 게 알겠슈?
위험하네. 야, 뭐 요 정도 이렇게 식으로 예, 해줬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예. 아, 난 눈이 와 한 번 더 한번 따라하려고. 자, 눈이
<laughs>
와,
와, 눈이
와,
눈이 쌓여.
쌓여.
그 파란색 제설함 통이 있는데 그 안에 네, 맞습니다.
저 사람이 있어. 염화칼슘 이렇게 있는데, 그렇지.
예, 맞습니다.
응달진 지역 이렇게 뭐 하부 뭐 이런데.
예, 저희가
나중에 애들이 따라하더라고요. 한 몇 번
예.
예, 맞습니다.
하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바로 핵심이죠.
예.
자기도 모르게 따라하고 노래하듯이 내지는 뭐 이렇게 랩처럼 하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면은 중얼중얼 하다 보니 아 여기
예.
예, 맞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외우게 되는 거야. 아 이런, 야 진짜 좋은 개그다.
그래서 이제 끝나고 저희가 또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 친구들이 많이 이제 답변했던 내용들 중에 하나가 이제 방금 배칠수 씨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다양한 제설에 대해 원래 답변에 그게 많더라고요.
네.
눈이 오면 당연히 관리실 아저씨가 치우는 줄 알았다. 뭐 약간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본인 점포 앞이나 내 집 앞은 본인이 이렇게 제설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예, 맞습니다.
그렇지. 예. 조례 2006년.
아, 벌써 이렇게 이게 교육 효과가 크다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그러니까.
법이라 그러면 무서워해요, 걔네들도.
예, 조례.
예, 맞습니다. 예, 조례.
예,
예, 맞습니다.
영구 씨, 공무원이랑 이렇게 회의하고 짜보니까 어때요?
예. 답답해요.
<laughs>
감을 다 잃었어. 한 1년 지났는데,
예,
<laughs>
아, 원래 그렇게 많이 웃기던 형도 아니긴 했는데, <laughs> 아, 근데 오더니 사람이 원래 정직하고 강직하고 이랬는데 그게 더 세졌어요.
그랬지 사실. 예. 아 그래요.
예.
자 그런데 이거 이제 얘기를 좀 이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구청이 어디까지 이제 치워주냐? 치워주는 데가 있단 말이죠.
아, 네. 네, 맞습니다. 우선
공공의 어떤 지역들은 구청에서 하는 범위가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모두 다 칠 수는 없잖아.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토목과에서 도로관리팀에서 제설 대책 계획을 매년 세우는데 이제 구청에서는 간선도로, 지선도로, 보도를 포함한 그리고 마을버스 노선 그리고 이제 성동구 같은 경우는 또 주요 취약 지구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금호동이라든지 옥수동 이쪽에 굉장히 언덕길이 많거든요.
네네. 네네.
그런 데를 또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이제 동주민센터에서는 이제 정말 좁은 그 이면도로라고 하죠.
어. 네.
뭐 이제 편도 왕복 1차로 진짜 그런 데를 이제 동주민센터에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주민분들은 내 집 내 점포 앞을 예, 청소해 주시기 예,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앞에를 이렇게 하고. 근데 이게 보면 저기 북유럽 이런 데 눈 많이 오는 부자 나라들 보면요.
아, 네.
길에 열선이 깔려가지고
예.
아, 그렇죠.
그쵸, 그쵸. 봤어요.
맞습니다.
저도 봤어요.
뭐 이렇게 녹잖아요.
네.
예, 예.
성동구도 보니까 별의별 거 다 하는 군데 혹시 그런 거 없어요?
성동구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 열선 사업이
우리나라도?
예.
이제 저희도 하고 있는데 일단 시작이 된 거는 시민분의 아이디어로서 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이게 시책추진단에서 예, 맞습니다.
이래서 외국 여행을 갔다 와야 돼요.
생활 밀착 정책 아이디어에서 그 보도 제설 관련된 융서 시스템을 아이디어를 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협조로 해서 지금 현재 총 2개의 구간을 금호산길이랑 옥수초교 앞에 두 군, 네, 맞습니다.
예. 네네. 음. 음. 굉장히 가파르고 응달진 곳들.
특히 이제 그 보행 취약자라고 해서 어린이라든지 예, 어르신분들 그런 분들께서 이용하시 쉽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고 내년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금북초등학교, 응봉초등학교 해가지고 같이 총 4개 구간을 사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어르신들. 네. 네네. 앞으로 또 더 이렇게 확장되어 가고, 예, 그런 취약지구를 다 없앨 수 있는 그 완성이 되는 그런 날 또 기다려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말이요. 이제 큰 데는 이제 구청 해주잖아?
그래요.
그 이제 저기 뭐 조례라고 그랬나?
그제.
네, 2006년.
그렇지. 이제 내 집 앞들은 이제 치우는데 그러면은 장비 없는 사람들은 뭐 살아야 되는겨?
<laughs> 그것 봐 말이여, 우리 배씨도 말이여 궁금한 게 많은겨.
그거 나는 궁금해.
그래야.
아니 우리 사가지고 1년 내내 잠깐 쓰려고 뭐 사는겨?
성동구는 절대 시민분들에게 불편함을 드리지 않아.
그러면,
무료 도구함이라고 해서 10개를 성동구 지역에 배치를 해서 언제든지 누구나 사용료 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다 비치를 해놨어.
이
이야, 역시
겨예?
예,
성동구요.
이 그리고 저기 또 궁금한 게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는겨?
성동구요. 이게 말이요, 이게 간단한 방법인데 그 제설함에 말이요, 염화칼슘, 모래, 소금이 들어있어. 그리고 바가지랑 가위랑 다 이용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게 또 이제 또 자랑 아닌 자랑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laughs> 저기 작년 기준으로 서울시 전체 구에서 사업소까지 포함해서 제설 대책 최우수상을 받았어.
아, 박수요.
박수.
이야.
자, 요거 이제 상을 탄 이유가 이제 세 가지인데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열선,
예.
열선.
두 번째는 또 제설 모니터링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오.
음.
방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제설 취약 구간 그쪽에 CCTV를 설치를 해서 저희가 사무실에서 보면서 조금만 쌓였으면 바로 출동,
딱 보고 안 됐다면 출동 빡 해가지고 바로 와
이야.
보험 다이렉트처럼 바로 출동하는 겨.
기가 막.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염화칼슘 소포장.
예.
굉장히 디테일한 아이디어인데 원래 염화칼슘 25kg짜리 나와. 이거는 솔직히 우리 몸짝으로 유명한 배칠수 씨도 쉽게 드릴 수가 없으니 이건 장난 아닌겨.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거를 3kg짜리 포장을 해가지고 일일이 포장을 한겨.
이게 너무 좋은 얘기야.
2만 개를.
예.
그래서 시민분들이 편하게, 할머니분들도 편하게, 어르신분들도 편하게 들고 가서 사용할 수 있는겨.
예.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내 집 앞은 그래도 이제 내가 치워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내 집 앞은 내가 1m까지만 치워주면 되는겨.
음.
아, 1m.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얘기해.
아, 내 집 앞에 대한 그 사람들이 저희가 공연 갔을 때도 아, 잠깐, 그 사투리 다시 푸는 건가요?
어떻게? 네. 범위를 어떻게 확정해야 되는 거죠? 범위? 아니지요?
<laughs> 사투리
설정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이게 헷갈려 자꾸.
내 집 앞에 범위가 어디까지? 아니.
사실 말이요, 이것이 <laughs> 아니 캐릭터를 한번 잡으면 말이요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래서 공무원 이거 또 이거 풀어가지고 또 그냥 그래 가야지.
그러니까 말이요, 그 이제 내 집 앞을 치우는 범위가 같이 정해져 있는데 담장으로부터 1m까지만.
담장으로부터.
그래요.
아.
왜냐면 어디까지 치워야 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 많거든.
그치.
반대편 담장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
치우다가 지금 박히지.
아, 그건 인심이지. 뭐 그렇다고 잡혀가는 거 아니요?
아, 그러겠지.
어, 그치, 그치.
그렇지.
미안해요. 네.
정.
본인의 담벼락에서 1m, 그러니까 상가들도 마찬가지고 본인이 이렇게 좀 차양 이렇게 뭐 어닝이라고 하는 그런 게 이렇게 내려오는 지점까지는 본인이 채워주고, 그럼 길이 만약에 넓다 했을 때 겹치는지 않는 중간 부분은 구에서 치우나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네. 보통 예, 넓은 아까 말씀드린 그 간선도, 지선도로, 이면도로는 동주민센터나 아, 네네.
아니, 골목 같은 경우에도 이게 소방도로 8m 도로가 되면 본인의 집 앞에 1m 치우고 나면 각각 중간에 겹치지 않는 6m.
예, 그쵸. 그쪽은 다 구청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겨.
네, 아, 맞는겨. <laughs> 왔다 갔다 하는 오락가락 하는겨.
그게 그럼 그게 헷갈리니까.
<laughs> 헷갈리는겨.
자, 마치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네.
시간 되면 끝나는 거예요. 가차 없지.
어.
자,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얻을 것만 딱 얻고 끝나는 느낌이네요, 되게. <laughs>
저기 이제 빼내고 나면은 보냅니다.
그래요?
아, 그렇네요.
아, 아쉽습니다.
어.
아, 이거.
가장 오늘 중요한 얘기 이제 뭐 제설 어떤 범위라든가 구청에서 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작업의 범위, 사업의 범위들, 어떤 어떤 혜택들이 있고 어떤 대책들이 있는지를 알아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두 분은 다 써먹은 거예요.
<laughs> 또 이렇게 네.
<laughs> 오늘 정말 너무 즐거웠고요. 예, 그리고 또 처음에는 이제 웃으면 야, 개그맨이 뭐 공무원 되었다 이렇게 했지만, 그러나 본인의 일에 대해서 누구보다 엄중하고 신중한 분이고 또 많은 아이디어가 오히려 더 있을 것 같고 좋은 공무원 한 분 얻은 것 같아요. 성동구청에서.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 위해서 더 힘써주시고 오늘 두 분 정말 고맙습니다. 박수로 헤어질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배칠수의 성동에 살아요. 예, 어떠셨습니까? 오늘 개그 능력자들 특집이었습니다. 분위기 다운되면 다시 돌아온다. 예. <laughs> 와서 좀 다운된 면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개그맨 이정수 씨 <laughs> 너무 반가웠고요. 웃찾사 출신이 여기 있을 줄이야! 성동구청 김형준 주무관 그리고 천생 개그맨 김영구 씨 함께했습니다. 오늘 또 유머의 어떤 비결, 예, 또 사는 얘기 많이 또 듣고 해봤는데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그런 어떤 좀 깊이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서 어느 자리든지 인싸 되실 수 있겠죠? 그 활용 사례, 예, 오늘 방송 잘 들었다 어땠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방송에 소개도 해드리고 또 반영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구조대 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12월 마지막 월요일 12월 30일에 풍성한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날 좀 구수한 컨트리 음악 라이브 준비한다고 하거든요. 저도 기대가 되고요. 연말이 외롭다 하시는 분들, 군중 속에 고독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 꼭 챙겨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격주 월요일 방송되는 격조 있는 팟캐스트 배칠수의 성동에 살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